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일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말씀하시지만 듣는 사람도 없고 원하는 사람도 없는 시대를 우리가 살아갑니다. 점점 세상의 화려한 늪에 빠져서 하나님을 점점 잊어가는 이 시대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오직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이사야 때에 그 혼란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할 때 승리케 하셨고 미래의 비전을 말씀하셨듯이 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 자신을 다시 한번 점검하고 돌아보면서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거룩한 약속의 비전이 이루어지도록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성령의 사람들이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이사야 말씀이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분명히 깨달아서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 없이 세워지는 진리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이사야 19장입니다. 이사야 19장인데 우리가 이제 앞에서 13장부터 23장까지가 이제 1장부터 12장까지가 이제 이사야의 사실은 모든 거라고 보면 돼요. 여기에 큰 틀이 담겨져 있고 결국은 하나님이 타락한 이들을 책망하셔서 감사와 찬송으로 끝내는 얘기로 정리가 됐는데, 그리고 나서 13장부터 23장까지 이방 역사라 그랬잖아요. 주변 열국의 심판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13장, 14장이 바벨론 심판에 관한 얘기였죠. 그 다음에 15장, 16장이 이제 모압과 암몬. 그 다음에 17장이 다메섹과 아람에 대한 얘기였죠. 그 다음에 18장이 이제 구스에 관한 얘기였어요. 그리고 이제 19장에는 이제 19장 이야기는 이제 애굽에 관한 얘기입니다. 애굽에 관한 이야기. 그래서 애굽에 관한 경고다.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지금 유다와 예루살렘, 지금 1장에서 주제 이야기할 때 유다와 예루살렘 얘기하면서 이 주변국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할 때는 그 사람 한 사람 놓고 일하는 거 아니잖아요. 한 사람 놓고 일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여기 이렇게 앉아 있으면 우리가 여기에 무슨 독도처럼 이렇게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주변 모든 삶의 환경이, 이건 이제 환경이에요, 환경. 하나님께서 여기 주변 열국 그렇게 말하지만은 근본적인 것은 무슨 얘기였냐면 지금 유다와 예루살렘 곧 언약 백성들이 애굽처럼 되지 마라. 왜냐하면 애굽에서 430년 동안 살다가 나와서 본능적으로 자꾸 애굽을 의지해요. 그러니까 애굽처럼 되지 마라. 그리고 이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잖아요. 가나안 사람들처럼 되지 마라. 쉽게 말하면 이게 뭐냐면 세상에 물들지 마라. 세상에 물들지 말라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외치고 가르치는데 사람들이 자꾸 시선이 이 세상으로 향하거든요. 오늘 이제 새벽에 야고보서 말씀도 나눴지만은 세상을 사랑하고 세상의 욕심을 쫓아가는 것, 그걸 이제 간음했다 이렇게 말해. 간음했다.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거다. 결국 이게 하나님과 원수 되는 거거든요. 하나님의 언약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 이 환경을 극복하고 외부적 환경을 극복하고, 이게 쉽게 말하면 중심이 살아있어야 되잖아요. 중심. 마음 중심이 살아있어야 되는데 이 중심이 흔들리는 거죠. 뭐 때문에 흔들리냐면 세상 때문에 흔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주변 흔들리게 만드는 그것들 내가 심판하겠다, 그런 얘기와 함께 이들이 또 흔들리도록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흔드니까 흔드는 너희도 가만 안 두겠다, 그런 두 가지 의미가 담겨져 있는 거예요. 결국은 누구를 위해서 말씀하시냐? 택한 유다 백성과 예루살렘, 곧 이 언약 백성들을 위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날도 똑같죠. 하나님께서 결국 말씀하시는 건 다 택하신 자들을 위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땅에 하나님이 오신 목적이 구원하러 오셨잖아요. 그러니까 구원받아야 될 백성들을 위해서 일하는 거고 나머지는 다 심판이잖아요. 심판. 근데 심판인데 이 택한 백성들이 자꾸 세상의 타락한 문화에 이제 길들여지고 물들어서 흔들리니까 이제 너희들이 세상 의지하는 그거, 너희들이 사랑하는 그것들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만들 거야, 이런 말이거든요. 그리고 세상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훼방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니까 내가 너희를 심판할 거야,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 애굽에 대한 경고다. 보라, 여호와께서 빠른 구름 타고 오신다. 이 말은 하나님께서 빠른 구름으로 이동하듯이 그렇게 빨리 이 일이 속히 이루어진다, 그런 말이에요. 애굽에 임하신다. 애굽의 우상들이 그 앞에서 떨겠고 애굽의 마음이 그 속에서 녹을 거다. 내가 애굽인들을 격동하여 애굽인을 치게 하겠다, 이렇게 말해요. 그들이 각기 형제를 치며 각기 이웃을 칠 것이며 성읍이 성읍을 치며 나라가 나라를 칠 것이며, 혼란에 빠진다는 뜻이죠. 결국은 하나님이 그들이 의지하는 것들, 애굽 심판하는데 경고하는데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앞으로 그렇게 할 거예요. 근데 이 요시야 왕 때 갈그미스 전투에서 결국은 애굽이 바빌론한테 한 대 두드려 맞고 그 뒤부터 약소국이 되어요. 그 이야기가 어디에 나오냐면 이 애굽 이야기가 우리 에스겔, 요즘 읽고 있는 에스겔서 29장부터 32장까지 아주 상세히 나와요. 애굽이 어떻게 될지, 애굽의 운명에 대해서 뭐 예레미야에서 나오죠. 예레미야 46장에도 나와요. 여긴 상세하게 나오는 29장, 30장, 31장, 32장 4장에 걸쳐서 나오잖아요. 에스겔서에는. 이렇게 해서 그들을 징계하겠다. 애굽인이 정신이 쇠약해질 거다. 그의 계획이 내가 그들의 계획을, 애굽의 계획을 내가 깨뜨리겠다. 그들의 우상과 마술사와 신접한 자와 요술 계획에 묻게 될 거다. 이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자기들, 이 애굽이 무너질 때 애굽이 자기들이 섬기던 신을 찾고 신에게 의지해서 기도하는 거죠. 그런데 택한 언약 백성인 유다와 예루살렘이 자꾸 애굽을 의지한다는 얘기는 뭘 의지하는 거냐면 애굽의 우상을 의지하는 거예요. 애굽 의지하는 그 우상도 징계하겠다, 그런 말입니다. 내가 애굽인을 잔인한 주인의 손에 붙여가지고 포악한 왕이 그들을 다스리게 할 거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다. 이래가지고 앗수르한테 얻어 터지고 결국은 바빌론한테 징계를 당하게 되는 것이죠. 그들이 애굽이 의지하는 게 뭐였냐면 바닷물과 강이었어요. 그들이 의지하는 것은 마치 이 모세가 10가지 재앙 내릴 때 애굽의 강물이 피가 되게 하고 거기 개구리들이 나와서 다 썩어서 악취가 나게 하듯이 그 강물들, 그들이 의지하는 것들이죠. 그들이 의지하는 것들에서 악취가 나게 하겠다. 왜냐하면 그 무시무시한 살육전쟁으로 인해 가지고 시체가 산더미를 이루고 온갖 것이 다 썩어서 이렇게 냄새나는 곳이, 애굽 강물은 줄어들고 마르게 할 거다. 갈대와 부들이 시들어 버릴 거다. 그러니까 그들이 자랑하는 것들이, 이게 애굽 사람들이 자랑하는 것, 부러워하는 것. 당시에 이 파피루스 같은 것도 만들고 굉장히 애굽 제국이 과학적으로 문명이 발달했고 힘도 대단한 민족이었어요. 그래서 남들이 부러워하는 민족 중에 하나였죠. 우리나라는 이제 중국을 대국이라 그래가지고 늘 중국을 <laughs> 의식하면서 살았잖아요. 뭐 이렇게 왕을 세우려도 가서 세자 세우려고 하는데 좀 허락해 주십시오 하는 <laughs> 이런 좀 강국과 약소국의 오랜 수천 년 동안에 길들여져 가지고 아직도 그 틀이 남아 있는 것 같아요. 마치 애굽 사람들이 이 요셉 때 가가지고 430년 만에 나와서 지금 히스기야 때니까 히스기야 왕이 활동하던 시기가 7세기 말 8세기, 8세기 말 7세기 초니까 BC 거의 몇 년이야? 400년, 800년, 900년, 거의 1000년 가까이, 1000년 가까이 지났는데도 여전히 눈길이 이제 애굽으로 <laughs> 돌아가는 거죠. 그래서 그들이 자랑하는 것들을 다 쓸어버리겠다. 나일에 가까운 곳, 나일 언덕의 초장, 나일강. 왜냐하면 이집트라고 한 나라는 나일강 빼고는 다 나일강에서 좌우로 4km, 8km 이외에는 전부 다 사막이거든요. 거기 나일 가까운 곡식 밭이 다 말라서 날려가 없어질 거다. 어부들은 탄식하고 나일강에 낚시를 던지는 자도 슬퍼할 거다. 물 위에 그물 치는 자도 피곤하며 세마포를 만드는 자도 배 짜는 자들도 수치를 당할 거다. 그의 기둥이 부서지고 품꾼들이 그들이 다 마음에 근심하게 될 거다. 그들이 자랑하고 좋아하고 그들이 수출하고 무역해서 먹고 살고 하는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다 아주 쓸어버릴 거다, 이렇게 말해요. 왜냐하면 언약 백성들이 그것 때문에 자꾸 눈길이 그쪽으로 돌아가니까, 그리고 이들이 그걸 믿고 자꾸 언약 백성들을 흔드니까, 두 가지라 그랬잖아요. 두 가지, 유혹되거나 흔들거나, 둘 중에 하나란 말이죠.
소안 백성은 어리석었고 바로의 가장 지혜로운 모사의 책략은 우둔하여졌다. 그래서 이제 11절부터 이야기는 애굽의 가장 뛰어난 지혜자들도 하나님께서 우둔하게 만들어 버리겠다. 너희가 어떻게 바로에게 이르기를 나는 지혜로운 자들의 자손이다, 나는 옛 왕들의 후예다 할 수 있으랴. 너희들이 자랑하는 그 지혜, 전쟁으로 인해서 생각해보세요. 세상에 아무리 공부 잘하고 똑똑하고 뭐 현명하고 뭐 지식이 많고 해도 전쟁에 가서 쿵 해가지고 쑥대밭대 버리면 다 쓰레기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닌 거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애굽의 그 뛰어난 재능 있는 사람들 재능을 다 무효화시키겠다 이런 말이에요. 너희 지혜로운 자가 어디 있느냐? 그들이 만군의 여호와께 애굽에 대하여 정하신 뜻을 알 것이요 곧 내게 말할 것이니라. 그러니까 지혜로운 자들이 어디 있냐? 나중에 보니까 누구 말대로 되었어요? 하나님 말씀대로 되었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아하 그렇구나, 하나님이 선지자들 통해서 하신 말씀, 하나님의 말씀 옳았구나 이렇게 알게 된다는 거예요. 소안의 방백들은 어리석었고 노의 방백들은 미혹되었도다. 결국은 지도자들 또는 관리들 또는 여기 지혜자라고 하는 사람들이 미혹되었다는 거예요. 그들은 애굽 종족들의 모퉁이 돌이었거늘 애굽을 그릇 가게 했다. 그들이 잘못 판단하고 잘못 생각하고 잘못된 길로 인도해가지고 그들이 똑똑하고 지혜롭고 힘이 있다고 하는 그것들이 결국은 그들을 망하게 만들었다. 그들이 우리 신을 믿으면, 우리 지혜를 믿으면 우리는 이렇게 강하니까, 우리는 이런 능력이 있으니까 우리는 절대로 망하지 않아 라고 주장했던 그 주장이 다 헛것이 되게 만들었다, 그런 말입니다. 여호와께서 그들 가운데 어지러운 마음을 섞으셨기 때문에 그들이 애굽을 매사에 잘못 가게 했다. 마치 취한 자가 토하면서 비틀거림 같게 했다. 이 애굽의 지도자들이 잘못된 것에 교만함에 취했고요, 오만함에 취했고, 이 우상적 사고에 취해가지고 잘못된 길로 인도해서 망하게 된 거죠. 오늘날도 마찬가지죠. 사람들이 어지러운 마음을 가지고 잘못된 길로 사람들이 이끌어 가죠. 그리고 아무도 책임 안 져요. 책임질 만한 인간은 인간을 책임질 수 없는 거죠. 그런데 이들은 자기가 책임질 수 있다고 그들을 미혹하고 흔들어 가지고 결국은 잘못된 길로 갔는데, 결국은 누가 그렇게 했냐? 하나님께서 그들의 지혜를 미련하게 하셨다. 다윗이 도망가면서 압살롬이 반역을 해서 아들이 반역을 했을 때 다윗에게 최고의 모사가 있었는데 그게 누구냐면 아히도벨이었어요. 아히도벨이 하나님의 지혜와 방불했다 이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대단한 사람이었죠. 그때에 다윗이 도망가면서 울고 도망가면서 한마디 기도했어요. 하나님, 아히도벨의 모략을 미련하게 해주십시오 했더니 진짜 하나님께서 후새를 통해서 아히도벨의 모략을 꺾으시고 후새의 모략을 택하게 함으로 아히도벨이 가서 자살하고 말았죠. 만약에 아히도벨이 한 말을 압살롬이 따랐다면 다윗은 죽었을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언약하신 언약이 있는데 하나님 그대로 놔두진 않죠. 그래서 하나님이 미련하게 한 거죠. 애굽에서 머리나 꼬리며 종려나무 가지나 갈대가 다 아무 할 일이 없을 거다. 이 말은 우리가 9장에서 배웠던 얘기예요. 머리는 장로들, 지도자들, 머리와 꼬리는요, 장로와 지도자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 애굽에서 애굽을 이끌어가는 지도자들 모두가 다 아무 일도 아무 할 일이 없게 될 거다. 전쟁통에 바벨론이 와가지고 처참하게 그들을 짓밟아버리고 뭉개버릴 때 그들이 지혜 자랑해봤자 소용없고 그들이 가지고 있는 소중한 것들 아무 소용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들이 우리 에스겔서 공부할 때 그랬잖아요. 이들이 자랑하던 것들을 결국은 그것 때문에 아주 소름 돋게 만들 거라는 거죠. 자기가 자랑했던 것들, 금과 은과 막 보석들이 자기 거라고 소중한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것을 나중에 이 오물처럼 여길 거다. 이렇게 결국은 아무 의미가 없는 거죠. 이들이 자랑하고 내세우는 것들이. 그날에 애굽이 부녀와 같을 거다. 부녀와 같다는 말은 힘이 없어진다 이 말이에요. 힘이 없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흔드시는 손이 그들 위에 흔들림으로 말미암아 떨며 두려워할 거다. 유다 땅은 애굽의 두려움이 될 거다. 그래서 이 유다와 예루살렘이 하나님 함께하고 하나님이 여기에 간섭하신다는 것을 알고 두려움이 될 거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애굽에 대하여 정하신 계획으로 말미암음이라. 그 소문을 듣는 자마다 떨 거다. 이렇게 유다와 예루살렘에 있는 선지자들이 애굽을 향해서 경고를 했는데 예루살렘은 앗수르한테 다 망하고 그 예루살렘만 딸랑 남아서 아무 힘없고 맥없는데 남들이 볼 때는 저 다 망하고 저거 동네 하나밖에 안 남았는데 저기 무슨 힘이 있다고 저렇게 떠들었어? 이렇게 말하는 거죠. 자기 신들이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신이 있는데 그 신이 자기 나라도 못 지키는 신인데 무슨 소리 하고 있는 거야 하고 아무도 관심 갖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실제 선지자들이 경고한 대로 이렇게 처참하게 망했을 때, 아, 과연 유다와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요 그들의 하나님은 말씀하신 대로 모든 것을 이루시는 분이구나 라는 소문을 듣고 떨게 된다. 그날에 애굽 땅에 가나안 방언을 말하며 만군의 여호와를 가리켜 맹세하는 다섯 성읍이 있을 거다. 그 중에 하나를 멸망의 성읍, 옛날에 장망성이라고 그랬죠. 여기를 이제 태양성읍, 태양신의 성읍 또는 헬리오폴리스라고 말해요. 그런 멸망의 성읍이라 칭하게 될 거다. 결국은 애굽 땅에 이제 결국은 우상 숭배하는 다섯 도시들이 그렇게 멸망하는 성이 될 거다, 이런 말이에요. 그들이 자랑하는 성들이 멸망성이 될 거다. 그날에 애굽 땅 중앙에는 여호와를 위해 제단이 있겠고 그 변경에는 여호와를 위해 기둥이 있을 거다. 그 말은 이제 하나님이 그들 가운데 있음을 알고 그들이 하나님을 섬기게 될 거다. 원래 구스의 지금도요, 잃어버린 12지파, 10지파 사람들이 있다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지금도 자기들이 그 후손이라고 <laughs> 주장하는 사람들. 그 누구냐면 솔로몬 때 그 시바의 여왕이 왔다가 갔잖아요. 그때부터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 있어요. 지금도 굉장히 핍박을 받고 신앙을 유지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것이 애굽 땅에 만군의 여호와를 위하여 징조와 증거가 될 거다. 이는 그들이 압박하는 자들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여호와께서는 그들에게 한 구원자 보호자를 보내사 그들을 건지실 것이다. 그러니까 그들이 결국은 하나님을 찾게 될 거다. 그 말은 애굽이 이방 나라잖아요. 이방 나라고 우상을 숭배하는 곳인데 장차 망하고 거기서도 하나님을 찾게 만들 거다. 그 말은 무슨 뜻이냐면 이 세상이 하나님이 이 하나님 택한 백성들을 미혹하지만, 그리고 미혹하기 때문에 이 세상이 심판을 당하지만 그래도 이 중에도 하나님 백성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들을 치지만 하나님 이들을 계속 우리가 예언서 공부하다 보면 망한다고 심판한다고 해놔놓고 다 망하게 하지는 않을 거다. 그 중에 돌아오는 자가 있을 거다. 꼭 그 얘기를 하시거든요. 그 말은 이방인에게도 하나님의 구원이 이후에는 이 모든 일들 때문에 하나님을 찾게 하게 할 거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지금 뭐 땅끝까지 복음이 전해져서 지금도 그 역사가 이제 그 말씀하신 뜻이 이루어지고 있는 거죠. 여호와께서 자기를 애굽에게 알게 하시리니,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애굽뿐만 아니라 주변 나라들한테 하나님이 징계하고 경고하시고 경고한 말씀이 이루어진 걸 통해서 아, 과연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 하나님 말씀이 옳구나라는 것을 인정하게 하시겠다라는 거예요. 그날에 애굽이 여호와를 알고 제물과 예물을 드리고 경배할 거다. 여호와께 서원하고 그대로 행하게 할 거다. 이렇게 만드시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결국은 지금 유다와 예루살렘이 미약해졌고 북이스라엘은 망해버렸고, 그리고 이제 조그마한 동네, 아주 남 볼 때는 초라한 동네로 남았지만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것도, 북이스라엘 물리친 것도, 주변에 이 아람 왕국도 물리치고 주변 나라들을 징계하신 이유, 또 앗수르를 무너뜨리고 18만 5천 명 그냥 싸늘한 시신이 되게 만들고 한 모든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언약 백성들을 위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걸 보여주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역사는 뭐 대단하게 뭐 화려하게 뭐 수백 명, 수천만 명 막 이렇게 해서 덩치로 키워가지고 하나님 과시하는 종교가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신실하게 듣고 순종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이 되는 것이죠. 여호와께서 애굽을 치실지라도 치시고도 이제 고치시기도 하시죠. 그들이 여호와께로 돌아올 거다. 여호와께서 그들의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을 고쳐주시리라. 그 말은 그들도 하나님을 알고 회개하고 돌아오면 그들도 치유해 주실 거다라는 예언의 말씀이에요. 그날에 애굽에서 앗수르를 통하는 대로가 있어 앗수르 사람은 애굽으로 가겠고 애굽 사람은 앗수르로 갈 것이며 애굽 사람이 앗수르 사람과 함께 경배하리라. 그날에 이스라엘이 애굽 및 앗수르와 더불어 셋이 세계 중에 복이 되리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방 민족들도 이제 복음을 듣고 주께 돌아올 것을 미리 예고한 말씀이에요. 이때는 다 망하고 없어져 버렸잖아요, 역사적으로는. 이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복 주시며 이르시되 내 백성 애굽이여 내 손으로 지은 앗수르여 나의 기업 이스라엘이여 복이 있을지어다 하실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미리 뭐 우리가 7장에서도 임마누엘을 미리 예언하고 9장에서도 하나님께서 이제 한 다스릴 작은 왕이 태어날 것을 이 땅에 이제 예언하셨고, 우리가 11장에서 이새의 뿌리에서 한 싹이 나서 결실하게 될 것을 예언했는데, 이사야는 그래서 구약의 복음서다 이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그때 당시에 하나님이 앗수르를 징계했고 또 이 애굽도 징계했고 다 했는데 이게 무슨 말이지? 이런 말인데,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 궁극적인 것은 이 유다와 예루살렘에서 일하는 것이 요 시대의 요 사람들에게 국한된 게 아니라는 겁니다. 마지막 하나님의 역사까지 연결된, 예수 그리스도의 역사까지 연결된 이야기예요. 그래서 이 복음을 이제 모든 사람들이 듣고 이방인들도 하나님께 돌아올 거다. 그래서 사도 바울을 통해서 지금 이제 터키 지방에, 그리스 지방에 이제 복음을 전하게 되죠. 그 시리아 지방에 복음을 전하고, 이렇게 하나님이 모든 사람들이 결국은 여기에 내 백성 애굽, 내 손으로 지은 앗수르, 나의 기업 이스라엘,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택한 언약의 백성들을 통해서 그 뜻을 이루시겠다. 그러면서 20장에 이제 앗수르의 사르곤 왕이 다르단을 아스돗으로 보내서 거기 와가지고 아스돗을 취하던 해다. 그 해에 여호와께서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에게 말씀하셨어요. 이르시되 가라, 내 허리에 베를 끌고 내 발에서 신을 벗어라, 이렇게 말해요. 그 말은 지금 이사야가 겉옷을 입고 있는데 그것을 벗으라는 거예요. 그리고 신발도 벗으라요. 그래서 벗었어요. 그래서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다녔더라. 그 말은 이게 빨가벗고 다녔다는 뜻이 아니에요. 벌거벗었다는 말이 속옷만 입고 다 겉옷을 벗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 허리에서 베옷을 끌러라 이 말은, 배를 끌으라는 말은 옛날에는 우리나라 조상들이 두루마기 입듯이 이렇게 걸쳤어요. 이 원피스로 된 옷을. 그리고 속에 이제 쉽게 말하면 우리 고쟁이라고 그래, 고쟁이. <laughs> 그런 거 하나 걸치고, 왜냐하면은 제단에 올라갈 때, 하나님 앞에 올라갈 때 하체가 보이면 안 되기 때문에 속에 고쟁이 옷을 입었어요. 이제 그 다 벗고 맨몸으로 다녔다. 그 말은 하체가 보이고 상체가 보이니까, 그래서 벗은 몸 벗은 발로 다니게 하셨어요. 앗수르의 사르곤 왕이 다르단을 아스돗에서 보내가지고 거기를 점령하게 될 때에, 이런 말입니다. 그때가 이제 BC 7세기 말이죠. 그래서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종 이사야가 3년 동안 벗은 몸 벗은 발로 다니게 했어요. 그러니까 선지자 노릇하는 것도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이것 옷 벗어라 그러면 <laughs> 벗어야 되고, 벗고 돌아다니라 그러면 돌아다녀야 돼요. 예레미야처럼 허리띠 끌어가지고 유브라데 하수에다 갖다가 파묻어라. 그리고 나중에 가지고 와봐라. 이렇게 하면 그거 갖다 파묻고 다시 갖고 와야 돼요. 그리고 이 토기장이 집에 가봐라 그럼 가봐야 되고, 호리병 하나 갖고 와라, 갖고 와서 가서 팍 깨버려라 그럼 깨고, 막 이런 징조를 통해서 하나님 하시는 일을 설명했어요. 또 에스겔은 12장에서 이사가는 행구 가지고 이사하는 흉내를 내죠. 단구멍 뚫고 이사하면서 앞으로 하나님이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가게 될 거다, 도망가다가 잡혀서 포로로 끌려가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징조로 보여줬는데, 여기서 이사야 선지자는 3년 동안 벗은 몸 벗은 발로 다니면서 애굽과 구스가 앞으로 그렇게 될 거다라는 것을 미리 가르쳐 주셨어요. 이와 같이 애굽의 포로와 구스가 사로잡힌, 구스에 사로잡힌 자가 앗수르 왕한테 끌려갈 때에 젊은 자나 늙은 자가 다 벗은 몸 벗은 발로 볼기까지 드러내서 애굽의 수치를 보이게 될 거다.